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따봉.
따봉.
역시 선배님들입니다.
예, 맞습니다.
짠, 사영미로.
너 이제 뭐 유튜브 하기로 마음 먹었어?
우리 유튜버야, 우리 사영미.
아, 우리 사영미 유튜브 하자 그냥.
저희
야, 하이라이트 올려줄게.
오케이.
저희 오늘 시간은요.
이분들 이제 김아날 하시는 분들이죠.
7시간 반 야박했습니다.
와, 8시 30분이야?
자, 이분들을 버리고 저희는 고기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그럼 우리 편의점 있거든?
우리 순지 먹거든?
순지보다는 일단은 고기가 맛있죠.
순지, 아니 순지는 건 점심 메뉴고요.
그 점심에
저희는 저녁 메뉴죠, 그쵸? 이영희 씨.
네, 저녁 메뉴죠.
한 세 점만 이렇게 담아가지고 나와줘.
예.
앞에서 물물교환하자.
네, 순두부 찌개랑 고기는 너무 시가가 안 맞기 때문에 이게 좀 꼬름합니다. 나 이제 안 보이는데.
안 보여?
어. 정혜성 이제 끝났어 우리 이거.
맛있겠다. 부드러운 빛.
<laughs> 오.
드디어 밥.
아, 배고팠어.
신기해.
이게 지금 앞을 찍고 있는 거야?
아니, 우리를 찍고 있는 건데 빛이 없어서 안 보여.
아, 뭐야. 안 보이네? 지금 시각은?
저희 사영미 F4예요.
Fucking boys입니다.
<laughs> F4입니다.
Fucking boys로 F4.
근데 이거 진짜 유튜브 올려줘?
올려줘? 야, 우리 진짜 올려?
올려줘.
진짜
해줘, 해줘, 해줘.
사영미 유튜브.
해줘.
2학번. 근데 이거 너무 잘 되면, 이거 너무 잘 되면 안 돼.
해줘. 해줘.
어느
너무 잘 되면 수익 배입은 좀 그래 이거. 좀 꼬름해져 이거.
그럼 나 2는 챙겨갈게.
2%? 2%? 2%?
아니 뭐 2%야 씨.
2%.
2%만 20원 나와.
2% 2%.
그래서 나는 뭐 알잖아.
나는 뭐 비중이 있으니까.
나는 응원했잖아 처음부터.
40원 받아야지. 야, 정혜성이 2 받아.
진짜.
진짜 센스 있는 애들이면 저기가 다 기다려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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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에 올라가는데.
아.
채널주.
꼬름싸네요.
채널주 인생 들어가. 나 얼굴 왜 빨갛냐? 아니 정의정 언제 와요?
세상에 이제 기숙사에서 나올걸?
이제 나온다고? 어, 눈뽕 지려. 진짜 우리 하면 내가 한 조회수 200회 나와.
왜 200회가 어디야?
왜냐면 사연 그 선배들한테 퍼질 것 같아.
아, 구리다.
아니 비켜봐.
네, 안녕하세요. 사영미의 얼굴을 담당하고 있는 이영래입니다.
그거 쇼츠에 올릴게.
이영래입니다.
갑자기 유튜브를 하시게 된 이유는 뭔가요?
애들이 하자 했습니다.
저는 사영미 이제 비주얼 유주한입니다.
누구신가요?
저는 사영미 지창.
누구신가요? <laughs> 네?
<laughs>
저는 사영미 지창욱입니다. 지창욱이요.
와, 아, 감다디.
어.
너는 뭔데? 넌 사영미.
난 나 자체로도
장첸.
장첸?
난 나
사영미 장첸.
One and only다.
자체로도 그게 있어. 그냥 나야.
사영미 장첸.
사영미 정혜성.
사영미 이영래.
사영미 유주한.
얼굴을 담당하고 있죠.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아.
아니 뭐야? 너 뭐야?
정체를 밝혀라.
아, 왜 저래?
야, 뭐야?
이거 올려라.
이게 기말이야.
정의정 언제 와?
아, 정우정 근데 같이 먹는 거 아니잖아요.
다 다음 주까지.
이거는요.
저희 지금 영크 듣는 사람들 다 초비상입니다 지금.
완전 다 이거 조금 빼고.
야, 나 영크 안 했다?
누나 비상.
아니 내가 영식 올렸잖아.
아이고.
빨리 해.
쌉비상. 누나 포기해. 포기하세요.
걷다 그림만 그려서 쓰면 되는데.
야, 포기해. 그냥 무조건 사진으로 가. 올리 사진으로 가.
아니 그러고 싶어. 나도 영상 왜 듣나 몰라.
그래.
영크 듣지 마세요.
아니 언니 봐봐.
또 나올 걸.
네.
또 나올 것 같아?
예.
유정아.
설마.
어그로네. 가자. 육사 가자.
싸 땡기.
땡기.
얘들아, 우리 6% 맞춰.
맞아. 근데 진짜 찍고 있어.
아, 누나 2% 받기로.
야야, 얼굴 나온 그걸로.
누나 2%.
누나 2%.
얼굴 나온 걸로 가자.
98% 나왔어.
누나 3%?
나 50 해도 돼? 나 3.
나 58개 그냥 얼굴 존나 많이 나왔다.
100이야?
그럼 황혜인이랑 태희 누나에서 5%야.
어 그니까 95% 나왔어.
둘이 해서 5%. 그러니까 20원 나와. 한 40, 40원?
나 25면 충분해.
너 25고.
야, 나도 나 한 50?
난 32.
혜성 넌 0 해라. <laughs> 편집자는 원래
형이 0.
아무것도 안 하고.
배고파.
편집자는 돈 못 벌어.
어, 원래 편집자는 배고파. 야, 형들이 만들어주나 너의 프로 그 뭐지? 그 뭐, 아, 까먹었다.
서브밀?
에바야, 썸밀 아까 먹었어.
서브밀 소개해드려 한번. 서브밀이 뭐죠?
서브밀? 서브밀 이거 상명대 브리또 존나 맛집.
상리또.
아 육사 개땡기.
안녕. 잘 먹어.
썸밀 존나 맛돌이집. 자, 저희가 오늘 갈 집은 육사입니다. 육사. 육식사관학교. 자, 여기 존나 싸요, 형님들.
인사가 좋은데.
자, 형님들 일단 설명부터 드리고 갈게요. 메뉴 설명부터.
메뉴.
자, 벌집 삼겹살에 된장찌개 10,900원.
메뉴 me and you. Me and you.
존나 싸죠, 형님들? 이거 존나 꼬롬한 가격이에요.
양이 개꼬로 맞아.
뭐 빈색이 하냐 얘?
자, 형님들 들어가 볼게요.
갑시다.
여기 촬영되나요?
<laughs> 해봐, 해봐.
혹시 저희만 찍어도 될 거예요.
아, 존나 해봐야. 존나 정신이야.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어요. 너 비냉이야? 비냉. 남자니.
너 뭐 비냉?
비닐 세트 3개?
왔어?
너 비냉? 다 셋 다 비냉? 소주 두 개씩 가? 하나로 되나?
니네 술 먹어?
난 먹지.
난 빼.
저 먹어야 돼요?
좀 먹어.
그냥 엠빵 쳐?
엠빵 쳐야지 그럼 어떻게 이거.
넌 치기 싫어?
엠빵?
어.
아니 치면 치는데 뭐 어차피 난 상관없어.
이걸 어떻게 이걸 안 칠 수가 있어?
아니면 넌 좀 마시던가.
어차피 그렸잖아.
조금 조금 조금.
마시긴 마시자. 그래.
소주 두 병 시켜 그럼.
그냥 다 엠빵 쳐 그냥.
두 병.
그래 그래.
어. 우리 제로콜라 시키고. 응.
나도 그럼 제로콜 하나 시킬래.
이거 어떠냐? 존나 잘 찍었지.
딱 저널 다큐.
전화를 다큐야? 번호 알려줘? 번호 알려줘?
뚱뚱뚱뚱뚱. 뭐지? 뚱뚜루둥 뚱뚱 그 있잖아.
뭐야?
트랄랄레로
등등등등
아,
트랄랄레로
퉁퉁퉁퉁퉁 사후르.
사흐.
뚱뚱뚱 사후르. 존나 닮았어.
퉁퉁퉁퉁퉁퉁.
사울. 아이 씨발.
뚱뚱뚱뚱뚱 사후르.
트랄랄레오 트랄랄라.
트랄랄레.
아, 명치 누나가 맞아. 자꾸 나 닮았다고 올렸어 그거.
아, 그거?
어, 그거야. 퉁퉁퉁 사우르.
아니 개 똑같아 근데.
아니 퉁퉁퉁 존나 닮았어.
대박이야.
뚱뚱뚱 사후르.
지가 상처야 씨발. 퉁퉁퉁퉁
어, 방금 진짜 개똑같았어.
퉁퉁퉁퉁퉁퉁퉁 사우르.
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오, 미치.
와 진짜 암시 존나 개빡세네. 나오면 안 되는데 이거.
그렇네.
싸. 이게 1인분인가?
그런 거 같아.
아니 나쁘진 않아. 10,000원.
10,000원인데 1인분 이 정도면 나쁘진 않지.
근데 거기 냉면도 같이 있는 거니까?
어?
냉면도 같이 있는 거니까.
한 인당 3인분만 시키면 되겠구만.
나 하고 싶어 이거.
오, 오.
내가 따는 거 친구한테 배워.
아니 개잘해. 나는 이것만 잘해. 이게 존나 불안해. 뭐 한 거야?
아, 아,
씨발.
이거 아쉬운데 이거.
잠 따라와라.
아.
아, 아.
형은 반에 반잔만. 오케이.
아.
뭐해?
왜 이렇게 흘러 이거?
벌써 취했어?
야, 반잔 버렸어 지금.
병이 좀 잘못됐다. 반잔.
왜 이렇게 흘리냐 근데 흘리지?
야 이거 흐른다니까? 물어봐. 영상 촬영해도 되냐?
선생님, 저희만 찍어도 되나요? 영상 저희만 찍어도 될까요? 저희만 나오게. 네?
고기 저쪽으로. 이거 좀 잡아줘요.
네, 아.
네?
일단 비냉부터. 또 나올게요.
뭐 진행인가?
싸.
네? 썰어서 더 많이 먹을 수 있게.
아직도 암실 냄새 나.
똑똑한 생각입니다.
와, 양이 많아졌어요.
와, 프로 유튜버야 이번에. 이거 영상 찍어놓고 귀찮아서 편집 안 한다. 개꿀이네.
빠라바라바.
트랄랄레올랄라.
트랄랄레요 트랄랄라.
트랄랄레요 트랄랄라.
자, 물레.
몰래.
진해.
이거 혹시 2인분이에요?
네네.
아.
2인분, 2인분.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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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많이 달라지지.
아하. 자르기 잘했네. 먹고 또 2차 가던가.
하나 둘 셋 짠!
짠, 사영미로.
사영미로.
아, 씨.
근데 사진에서는 되게 커 보였는데 이게.
애들이 사진을 잘 찍은 거예요. 잭 다니엘이랑 콜라 섞은 누구야?
누구겠냐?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가서 먹으래요. 볼리 존나 마려. 아 볼리 존나 마려운데 저기서. 아 한번 치고자. 아 치고자.
아, 근데 우리도 술 빼가지고 할 말이 없긴 해, 혜성이한테.
나는 안 빼도 할 말이 있지.
죄송 일단 판매 조직 아니 그거 할게. 치맥.
아 그러면 노래방 하자 치면? 노래 존나 예쁘다 오늘.
아 노래방?
노래방.
노래방
소주 탁지.
아 노래방.
편집은 내일의 나에게 맡기고. 오 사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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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보다 먼저 취했어. 오 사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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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터 소리에 건배해.